무한궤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한계가 없이 끊임없이 움직인다는 무한이라는 단어와 또한 멈추지 않고 반복적으로 한 방향, 정해진 방향으로 계속 질주하는 궤도가 있다라는 것에 합해진 말입니다. 그래서 무한궤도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수 차량의 바퀴에서 가장 쉽게 발견할 수가 있어요. 바퀴를 감싸고 있는 넓은 벨트를 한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벨트는 험한 지형이나 또한 무른 땅을 쉽게 주행할 수 있도록 만든 특수 차량의 벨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요. 탱크나 불도저나 아니면 장갑차 등 무거운 차량에 사용이 됩니다. 바퀴에 두른 이 벨트 형태의 판이 계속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안전하게 말이죠. 회전하면서 땅 위의 길을 쉽게 전진하도록 만들어진 넓은 바퀴의 장치다라고 우리가 생각해지는 것, 그림으로 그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무한궤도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무한궤도가 되어야 됩니다. 조금 산이 높다고 해서, 질퍽하다고 해서, 웅덩이가 있다고 해서 그것을 건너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은 이내 무너지게 되겠죠. 그러나 끝없이 질주하는, 전진하는 그런 무한한 궤도를 달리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삶의 무게가 무겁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영적 전투에 무너질 수는 없지요. 승리하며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지형이 있다 하여도, 내 삶에 함정이 있는 늪을 지날 때가 있다 하여도, 험준한 바위산을 오르는 일이 있다 하여도 모든 지형을 잘 헤쳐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무한질주, 우리의 믿음은 무한질주가 되어야 되는데 무한궤도, 하나님의 궤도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에베소 교회의 편지글로 이러한 귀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지요. 영적 전쟁과도 같은 이 땅을 살아가는 교회가, 또한 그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이 전사의 모습으로 잘 무장하고 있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무한궤도처럼 끊임없이 저 천성을 향하여 전진하는 전사, 병사, 군대가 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 육 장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탱크와도 같은 강력한 군사가 되어서 어떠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가 지침을, 가르침을 주는 오늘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외형적인 모습을 갖추어야 됩니다. 싸움에 나갈 전사로 준비되어야만 영적 전쟁에 나가서 전투에 임할 준비도 되어 있고 나가서 승리를 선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무장하라는 겁니다. 전투에 나가는 자가 무장하지 않고 나가는 자는 어리석은 자 아닙니까? 전투에 임하는 자는 전투의 승리를 선포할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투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어야 된다. 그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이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능히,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는 거다. 병사처럼 그 옷을 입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나를 부르시면 주저없이 달려나갈 하나님의 용맹스러운 전사의 모습으로 당당히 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당당히 서 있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주님이 부르시면 그 전투에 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 그 모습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요, 바울은 완전 무장한 갑옷을 입은 로마 군인, 그 보병의 모습을 비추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에베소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 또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 아, 로마 군인처럼 그 강인함, 로마 군인처럼 그렇게 완전 무장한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세상 가운데 당당히 앞에 서야 된다는 말인가, 깨우침을 얻게 된 것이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영적 전쟁의 전투에 임하는 자세가 이렇게 투지가 있어야 된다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병사의 모습을 보여야 되는가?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붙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라. 이 진리는 하나님의 진리지요. 그 허리띠를 두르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병사의 허리띠는 견고함을 뜻합니다. 투지, 의지를 나타낼 때 우리는 허리띠를 졸라맨다 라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씨름터에 나가는 자가 씨름을 하기 위한 모든 선수는 샅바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허술하게 샅바를 메고 나가는 씨름 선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샅바를 잘 맸느냐 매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금세 좌우되기 때문에 그러하지요. 또한 병사는 허리띠에 많은 무기를 장착하게 됩니다. 칼도 꽂게 되는 것이고 많은 무기를 허리에 꽂기 때문에 허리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강인한 허리띠를 차고 전쟁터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허리띠는 힘과 능력을 뜻하며 과시하게 되지요. 신앙의 기준이, 신앙의 기본 틀이 이렇게 하나님의 의로, 진리로 바로잡혀 있어야 합니다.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견고히 허리띠를 우리는 졸라매고 살아야 됩니다. 느슨해서는 안 됩니다. 허술해서는 안 됩니다. 늘 견고한 하나님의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우리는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악한 영과 대적하는 영적 전투에 임하는 기본 자세, 기본 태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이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악한 영과 싸울 수 있습니까? 기본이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허리띠를 강하게 붙잡고 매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되지요. 자, 병사가 이렇게 기본 태세를 갖추었다면 이어지는 말씀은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붙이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호심경입니다. 보호장구를 가슴에 붙이는 것은 병사가 심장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심장을 보호한다는 것은 뭐지요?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어디서 화살이 날지, 날라올지 모릅니다. 어디서 복병이 숨었다가 칼을 들이밀지 창을 들이밀지 모릅니다. 심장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달려올 것입니다. 그러면 심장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장구를 가슴에 붙이고 전투에 임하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보호장구는 전투에 임하는 병사에게는 꼭 필수 요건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늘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 삶의 기준이 되시며 생명과도 같은 하나님으로 우리는 무장해야 합니다. 험한 세상 가운데 악한 화살로부터 심장을, 생명을 지켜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계속 또 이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복음의 신을 신으라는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우리를 평안의 길로 인도하시는 복음이 이미 준비해 놓은 신을 신으라는 겁니다.
평안의 복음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두고 준비해둔, 나에게 가장 적합하고 맞는 신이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 신을 담대하게 신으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심입니다. 우리의 길을 예비하심입니다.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심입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심입니다. 우리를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게 만들어 주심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까지 우리의 신앙을 지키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미 임하였기에 그 복음은 평안입니다. 그 평안의 신을 우리에게 이미 만들어 주셨기에 우리가 그 신을 신고 담대히 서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내 삶에 제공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복음의 평안의 신발은 샌들처럼 쉽게 벗었다가 신는 그런 신발이 아닙니다. 또한 쉽게 벗어지는 신발도 아닙니다. 전투에 나가는 병사가 신는 신발처럼 강인합니다. 견고합니다. 든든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예비해 두신 그 신발을 우리에게 이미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구원입니다. 능력입니다. 사랑입니다. 은혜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신발만 신고 든든히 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전장터에 나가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병사가요, 멋있는 갑옷을 입고 나서 허술한 신발을 신고 전쟁터에 나가서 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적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저 병사는 전쟁터에 나와서 승리할 마음이 없는가 보다라는 마음이 먼저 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눈에 보기 좋다고 아무 신발이나 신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으로, 평안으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그 신발을 우리가 신어야 됩니다. 그러면 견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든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주저앉았다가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준비해 두신 신, 복음의 평안을 누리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하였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길이 아름답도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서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기 때문이라.
주님이 준비해 두신 평안의 신을 신고 영적 전투에서 거침없이 놓여진 길을 개척해 나가시는, 성큼성큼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이 병사 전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믿음의 방패를 들라라 말씀하십니다. 방패를 단순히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높이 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전투에 나가는 방패는 상당히 무거웠습니다. 가볍지 않았습니다. 나무로 만들었다고 해서 가벼운 게 아니에요. 나무와 거기에 철을 덧붙여서 물을 붙입니다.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물을 많이 먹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왜냐하면 적군이 불화살을 먼저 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적진의 불화살을 방패로 높이 들어 막아서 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 방패든 병사들은 전열의 대열의 가장 앞쪽에 섭니다. 먼저 가서 막으면서 뒤에서 공격할 병사들의 시간을 벌어주기도 하고요. 작전과 전술을 그 뒤에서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무겁고 앞장서야 되고 두렵고 힘든 그 일을 방패를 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어 올려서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모든 것들을 지켜내라는 말씀을 주고 계셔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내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습니까? 힘듭니다. 앞으로 전진하기도 참 두렵습니다. 나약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내 손에 들려져 있는 믿음의 방패를 오늘도 높이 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들어 올리신다는 그 말씀이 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무거운 방패를 함께 들어 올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속에 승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들어 올린 믿음의 방패 위에 오늘도 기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 병사가 어떻게 전투에 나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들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받아 쓰라라는 말씀이에요. 전쟁터에 나가기 위해서 너가 스스로 투구를 만들어라. 좋은 투구가 있으면 구해서 와서 네가 쓰고 나가라, 이 말씀이 아니에요. 이미 준비되어 있는, 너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그 투구를 쓰고 나가라, 이 말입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이 투구는요, 농사 짓는 자 또한 후방에서 응원하며 관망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터에 나갈 준비가 된 병사에게 부여되는 안전한 보호장구입니다. 하나님의 용사로 이 영적 전쟁에서 나아가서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갖춘 자에게만 씌워준다는 말씀입니다. 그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죠. 구원의 능력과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늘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 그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지 않으면 늘 악한 영에 우리의 생각을 빼앗깁니다. 악한 영에 우리의 시선이 빼앗깁니다. 분산됩니다. 우리의 삶은 산산조각 나버립니다. 그런데 구원의 투구를 쓰고 사는 자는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돌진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에게 이미 흘러져 있다는 거예요. 자격 요건이 있다는 겁니다. 구원의 투구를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쓰지 않습니까? 왜 집에 가만히 내팽겨 놓고 다니십니까? 왜 가만히 어느 곳에 그 구원의 투구가 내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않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전쟁터에 나갈 이미 이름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고 그 병사로 온전히 세워주셨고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씌워주신 구원의 투구입니다. 그것을 들고 나아가야 병사의 모습을 보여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투구를 이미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영적 전쟁터에서 구원의 투구를 늘 쓰고 다녀야 합니다. 그래야만 강한 군사, 확고한 구원의 의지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검으로 이제는 공격하라는 단어가 있죠. 검을 허리에 차고 돌진하라, 이 말이 아닙니다. 검을 높이 들고 적진을 향해서 달려서 그를 해치라, 무너뜨리라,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겁니다. 유일한 공격 무기에 대해서 전하고 있지요. 성령의 검을 주십니다. 성령의 검, 말씀의 검입니다. 날카롭습니다. 좌우에 날선 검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쪼갤 정도로 날카로운 그 검으로 적군을 물리치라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을 높이 들어 적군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얻으라는 겁니다. 전장터에 나가는 병사들은 지휘관의 지휘에 따라야만 전술과 전략으로 대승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그 전술과 전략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 당시에도 그랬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시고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기다리는 모든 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더 이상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눈으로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가르쳐 주십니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성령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들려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성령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보여줄 것이고, 너희들의 마음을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 성령의 검으로, 말씀으로 악한 영을 물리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의 검을 높이 들고 그 말씀을 붙잡고 담대히 나갈 때 우리는 승리를 선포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외적으로 전사의 모습을 갖추었다면 이제 해야 될 것은 내적인 강인함입니다. 병사가요, 전사가 외적으로 투구를, 갑옷을 멋있게 입으면 뭐합니까? 마음의 두려움이 가득한데요. 마음의 염려가 가득한데요. 전장에 나가봤자 잘 싸우지도 못합니다. 이내 화살이 날라오면은 대열을 이탈해서 도망하고 싶은 마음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어떤 강인함을 장착해야 되는가? 오늘 마지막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면에는 기도가 장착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강인한 주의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항상 깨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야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적들이 지금 쳐들어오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병사의 눈에는 보여요. 그런데 병사가 졸고 있다면 본인도 죽고 후방의 모든 병사들을 지켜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항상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하며 항상 수시로 영적 전투에 임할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늘 기도하는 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염려가 없습니다. 어떤 적들이 나를 공격해 보십시오. 그러나 강력 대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하지 못하면 두렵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좌절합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 있죠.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기 위한 깊은 묵상의 기도를 요구합니다. 기도를 하되 깊이 기도하라.
마태복음 육 장과 누가복음 십일 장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는 이렇게 하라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까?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진다는 것은 얇게 기도해서 되겠습니까? 우리의 생각으로 기도했으면 되겠습니까? 이 땅의 언어로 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뜻하신 것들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기 위해서는 깊이 묵상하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깊이 묵상하지 않는 기도는요, 뿌리 내리지 못하고 길가에 뿌려진 씨앗과도 같을 것입니다. 조금 뿌리를 내리나 이내 말라버리는 돌짝밭 기도와도 같을 것입니다. 뿌리는 내렸으나 이내 악한 기운이 기도의 응답을 가로막아버리는 가시덤불과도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깊이 묵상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아서 준행함으로 응답이, 결실이, 열매가 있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진정한 귀한 깨우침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를 전진하게 만드는 무한 궤도가 바로 그리스도의 공동체 교회라는 것을 밝히 전하고 있습니다. 신앙, 믿음의 길은 멈출 수 없습니다. 무한 질주하기 위해서는 무한 궤도가 필요합니다. 그 무한 궤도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거대한 벨트가 되어 험준한 땅, 웅덩이가 있는 그 땅을 우리 모두를 지나가게 만들어 줍니다. 그 속에 사명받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바퀴의 자리를 지켜내며 전진하는 것, 바로 무한궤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그리스도의 강한 군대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모두 입고 항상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멈추지 않는 탱크처럼 믿음의 경주, 무한궤도를 힘차게 전진하시는 믿음의 권속들 되셔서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증인의 삶으로 고백하시는, 증거하시는 사명자로, 예배자로, 증거자로 승리를 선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